핵심 문제 풀어보자. 자, 여기 각의, 내각의 이등분선 공식 한번 봐봐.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요거 잘 기억해놓고 문제 풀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 대 지금 문제에서 AB 길이 구하랬지. AB 길이. 자, 여기 지금 각의 이등분선인데 여기를 구하자. 여기. 여기 대 여기는 여기 대 여기. 그럼 여기가 4라는 걸 먼저 구해놔야겠네. 그치? 그리고 지금 구해야 되는 걸 x로 하면 x 대 8은 6대 4, 6대 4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을 하면 4x는 6, 8에 48, x는 12 이렇게 해주면은 최종 답이 되겠죠? 따라서 AB는 12. 자, 그 다음에 자, 이거 봐봐. 내각의 이등분선인데 ABC 전체 넓이가 21이래요. 그때 이 왼쪽 삼각형 넓이를 구하랬지. 자, 여기서 되게 중요한 게 있어. 우리가 삼각형이 이렇게 있는데 이런 식으로 나눴을 때 이 왼쪽 삼각형이랑 오른쪽 삼각형이 둘 다 높이를 같이 써. 왼쪽 거 높이 구하라고 하면 여기서 수선의 발. 오른쪽 것도 높이 구하라고 하면 얘를 구할 거란 말이야. 자, 그래서 제목이 있어. 제목이 뭐냐면 높이가 같은 삼각형은 밑변비랑 뭐랑 같다? 밑변비랑 넓이비랑 같다. 요게 되게 중요한 개념입니다. 알고 있으세요? 밑변비랑 넓이비가 같다. 자, 요거 알고 있으시고. 자, 그러면 지금 문제 봐봐. 문제로 돌아갈게. 자, 지금 여기가, 아니, 공식 설명 한번 해줄까? 자, 지금 만약에 여기가 3이고 여기가 6이라고 쳐봐. 6이라고 쳐봐. 그럼 왼쪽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높이 잠깐 h라고 해볼게. 높이를 잠깐 h라고 해보면 얘 넓이는 3이랑 h 곱한 다음 반 나눈 거야. 넓이가. 근데 오른쪽 거는 밑변 곱하기 높이 한 다음 반 나눈 거란 말이야. 그러면 6h를 반 나눠야겠지. 근데 이 b를 한번 구해보자는 거야. B를 한번 구해보면 얘가 약분이 되고 약분이 되고 그럼 결과적으로 또 3대 6이 나온다는 거야. 밑변비가. 그래서 넓이비랑 밑변비가 같다는 공식이 있고 되게 중요하니까 잘 기억하세요. 자, 여기 지금 4대 8대 6이니까 밑에도 8대 6이겠죠. 약분하면 4대 3이겠죠. 자, 그때 4대 3이니까 4대 3이야. 근데 지금 왼쪽 삼각형, 오른쪽 삼각형 높이를 둘 다 얘로 같이 쓰네? 그러면 넓이도 4대 3이 되는 거예요. 넓이. 근데 지금 넓이를 합친 게 얼마야? 21이잖아. 그럼 얘가 4개, 얘가 3개겠죠. 그럼 총 7등분을 먼저 해주면은 21 나누기 7을 하면 3이기 때문에 얘는 3이 4개, 3이 3개. 얘는 3이 4개, 12, 얘는 9. 그래서 왼쪽 삼각형의 넓이는 12가 최종 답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3번 봐봐. 각의 이등분선이고 AC랑 ED랑 평행이래. 각의 이등분선이고 여기랑 여기랑 평행이래. 자, 그때 ED를 구하래요. ED. 자, 봐봐. 일단 내각의 이등분선 공식 한번 봐봐. 여기 위에 있는 거. 1번 대 2번은 3번 대 4번이다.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자, 그러면 여기 대 여기가 몇 대 몇이야? 8대 4니까 약분하면 2대 1이겠죠. 2대 1이야. 자, 2대 1인데 여기서 잠깐. 여기 지금 평행인 걸 알려줬잖아. 평행인 걸. 그럼 이거 어떻게 써야 될까? 우리 앞단원에서 요런 거 배운 적 있어. 요런 거. 요런 거. 얘 대 얘를 구하고 싶어? 그러면 얘 대 얘를 알아내야겠죠. 맞죠? 자, 문제에서는 ED를 구하랬으니까. 자, 그래주면은 어떻게 해야 돼? 지금 2대 1이란 말이야. 2대 1. 근데 우린 이걸 구해야 된다고. 여기가 2고 여기가 1인데 긴 건 얼마야? 두 개 더해서 3이 된다는 거죠. 2대 3. 자, 2대 1이니까 2대 3이야. 그럼 여기도 2대 3이라는 거죠. 여기 잠깐 x라고 합시다. 구해야 되니까 모르니까 x로 하자는 거야. 자, 2대 3은 x 대 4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래서 내항의 곱 3x는 8, x는 3분의 8 이렇게 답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알겠죠? 자, 이렇게 하시고 다음 외각. 자, 외각 이등분선 공식 봐봐. 자, 여기 있죠? 자, 얘 대 얘는 얘 대 얘였죠. 자, 우리 지금 문제에서 ABC의 둘레 구해야 되는데 여기만 구하면은 여기랑 여긴 아니까 여기만 구해주면 되겠죠? X로 두시고. 자, 그래서 공식이 뭐야? X 대 6은 8 대 8, 8이 아니지, 여기. 자, X 대 6은 20 대 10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항의 곱, 외항의 곱 하면 12x는 둘이 곱해서 120이 되겠죠. 12를 나눠주면 x는 얼마야? 10이 되겠지. 답이 아니야. 여기가 10이라고. 문제에서는 둘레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10 더하기 8 더하기 6을 해야겠지. 그럼 얼마예요? 18에다가 6 더하면 답이 24가 되겠네요. 이렇게. 알겠죠? 자, 5번 보세요. 자, 이번에는 CE의 길이를 구하래. CE. CE 여기야, 여기. 근데 이번에 문제에서 잘 봐봐. 각을, 내각을 2등분한 이 선도 있고 외각을 2등분한 이 선도 있어요. 그쵸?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풀 거냐. 일단은 문제에서 알려준 대로 내각에 지금 세 개의 변을 다 알려줬잖아. 그치? 여기, 여기, 여기. 그러면 얘 대 얘는 얘 대 얘를 먼저 해보자는 거죠.
8대 4는 여기 x로 하자. 8대 4는 4대 x, 요거를 먼저 해서 내각의 이등분선을 이용해서 x를 구하자는 거지. 그럼 여기 약분을 먼저 해주면은 4로 할게. 이렇게. 내항의 곱과 외항의 곱하면은 x는 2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2다. 그 다음에 어떻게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외각을 이용하면 되는 거야. 외각을. 이 각을 이등분한 이 선이랑 만나는 2라는 점을 이용을 하면 어떻게 해야 돼? 공식이 얘 대 얘는 8대 4는 이 길이 대 이거잖아. 자, 이 길이 어떻게 구해야 돼? 여기를 x로 두면 여기가 6, 여기가 x, 둘이 더한 거는 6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겠네요. 둘이 더한 이만큼이 6 플러스 x 이렇게. 그거 대 x 이렇게 하자는 거예요. 공식 봐봐. 얘 대 얘는 얘 대 얘다. 됐죠? 그래서 6 플러스 x 대 x 이렇게. 그래서 내항, 외항 하면 8x는 4 곱하기 6 플러스 x 이렇게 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8x는 4, 6에 24 더하기 4x니까 넘어가주면은 8x 빼기 4x, 4x 하고 24, x는 6 이렇게 풀 수 있겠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한 C의 길이는 6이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하면 소단원도 풀었습니다.